이른바 이제 멋쟁 해병이라는 그 카카오톡 단톡방 골프 모임을 위한 거였고 이제 거기서 끝나는 줄 알았더니 이제 김종대 의원님이 더 큰 게 있다라고 하셨고 실제로 이 내용이 나온 거고 그 내용을 보면 정말 뭐 군대 그러니까 군 인사 그리고 또 경찰 인사 뭐 이런 도처의 인사 개입을 한 흔적이 보이는 거고 근데 이게 이종호 씨뿐만 아니라 송모 씨라고 경호처 직원도 있지 않습니까?
단톡방. 예. 경찰 인사.
등장인물 가운데 이 두 사람이 이 제보 변호사하고 다 통화한 그런 건 아니에요?
다 통화합니다.
예.
예. 그런데 둘은 입장이 조금 달라요.
네.
여기서 송모 씨는 생각보다 과대평가됐던 것 같아 그동안에.
예.
예, 그 사람은 뭐 단순 전달자일 수도 있고 해가지고 의외로 이종호 존재감이 너무 돋보여요.
단순 전달자다. 그 녹음 파일 20개를 쭉 보면,
너무 돋보여. 내가 뭐 20개 다 본 건 아니고.
예.
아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참 입장 곤란한데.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근데 너무 존재감이 돋보이고 이 모임에서 단연
예.
빛나는 리더급이다.
이종호가. 예.
그런데 그런 어떤 본인이 갖고 있는 정보력으로 주변에 상당히 많은 혜택을 줬던 것 같습니다. 예컨대 삼부토건 한번 얘기를 보면은 그 이종호 씨가 삼부토건에 무슨 사업을 했는지 모릅니다.
네, 네, 네.
또 어떤 뭐가 걸려 있는지 저는 몰라요. 녹취록이 어떻게 돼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는데 그 작년 5월 13일 날 카톡방에서 삼부 얘기할 때 다 알아듣거든 멤버들이.
네.
거기 마지막 말이 뭐였죠? 3부 체크 내일 체크하고 3부 내일 체크하고 그러니까 아 이거 일정 맞춰야 되는데 일정 맞춰야 되는데 그런데 3부 내일 체크하고 그러니까 마치 이 방의 분위기는 맞아 그게 더 중요하지 이런 느낌이에요.
3부 체크하고. 예. 네.
이런 느낌입니다.
예. 그러니까 뭘 체크하라는 건.
그랬는데
예.
이 이제 녹취록 파문이 벌어지고 이상한 일이 일어나. 그 공수처 제보가 들어가기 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 여기저기 카톡방에는 전직 경호처 직원, 전직 경찰 뭐 이렇게 있잖아요.
예. 예.
5명 정도가 있는데 이게 3부가 무슨 뜻이냐 하는 거를 왜 몇몇 언론에서 얘기를 하면서 3부 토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의혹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 의혹이 나오기도 전에 거의 그 무렵에 이 5인 그룹에서 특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아 내가 뭐 김모 씨라고만 얘기할게요.
특사? 예.
박정훈 대령을 찾아와.
아, 예.
박정훈 대령 지인을 찾아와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얘기하는 3부는 1부, 2부, 3부다.
그러니까 이게 골프의 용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골프를 1부, 2부, 3부를 받는데 그 3부를 예약하라.
그렇게 있죠. 예.
이래서 3부를 체크해라. 이런 뜻이었다.
그걸
골프
아니야.
해명하러
잘하시죠? 빨리 말씀하세요.
아니,
<laughs> 잠깐만 듣고 가야 돼.
와.
일단 작년 5월에 삼부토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작년쯤 이제 전쟁이 오래 갔는데 우크라이나 종전 이후에 재건 사업을 어떻게 할 거냐가 논의가 돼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종전 이후에 재건 사업에 참여하는 거로 MOU를 체결했다는 뉴스가 뜹니다.
맞아요. 예.
그러면서 삼부토건 주가가 며칠 그냥 날라갔어요.
예.
쭉 날라간 적이 있었어요.
주가. 예.
근데 이종호 씨라는 사람이 이 주식 갖고 이거 하는 사람이잖아요.
하는 사람이잖아요. 주가 조작이잖아요.
주가 조작의 주포잖아요.
사범이잖아요. 주포죠.
그러니까 이걸 삼부토건으로 이해하고 그 단톡방에 했을 때 체크하라는 게 이제 곧 뉴스가 나오니 주가 잘 살피고 들어가라.
네.
한 몫씩 해라 이번에.
작전. 네.
아니 올라갈 거니까.
그렇죠. 네.
삼부토건이 그거 외에는 주가가 날아갈 일이 없었는데 그때 날아갔습니다.
날아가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규모 같은 게 뉴스에 나오면서 이게 어마어마한
예.
음.
규모의 재건 사업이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우리나라 건설업체가 참여한다.
네.
그리고 삼부토건이 가장 빠르게 MOU를 체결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쫙 하늘로 치솟아요.
음.
그러면 이 얘기였구나 하면 다 해결이 돼.
네. 그러네요.
음.
쉽게 이해가, 예.
쉽게 이거 얘기한 거였구나.
예.
그래서 이종호 씨가 얘기한 3부 체크하고는 이 주가 보고 들어가라 타이밍.
음.
네.
그럼 깨끗하게 해결이 돼요.
음. 아니 그러니까 맞아.
근데 골프 1, 2, 3부다 하면
골프. <laughs>
3부 그래서 뭐 골프가 1부 티업 시간도 있고 2부, 3부 티업 시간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면 골프장이 특정이 돼야 돼요.
네.
그렇죠.
어느 골프장에 뭐
어디 골프.
음.
3부의 티업을 확인해 보라든지 뭐가 일단 골프장이 안 나오잖아요.
이건 일사당 군에서 한 거지 자기들이 뭐 체크할.
뭘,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걸 체크할 수, 그리고 시간 계획도 다 이미 그게 그 송모
그리고 시간 계획 다 나와 있었고. 다 나와 있었고.
아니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군 골프장은요 이제 3부 티업 시간은 오후 늦게 티업하는 겁니다.
씨에 의해서.
음.
이게 오밤중에
그렇죠.
네.
음.
이게 라이트 켜놓고 하는 거예요.
음.
3부 티업은 대부분.
네, 예, 예.
군 골프장은 그렇게 늦게까지 안 돌려요.
네.
네네.
기본적으로.
오밤중에 불 켜놓고 하지라.
하질 않아요.
<laughs> 네.
네.
3부 티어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민간 골프장들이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군 골프장은 사실 체력 단련장이고
아, 돈 벌려고. 예.
그렇지.
그렇게 3부까지 운영하는 골프장이 없어요, 거의.
제가 들어보니까 김용남 의원님 말씀이 너무 설득타당한 얘기셔요.
그러니까 아니 그런데 그 뒤에 재밌는 일이 이게 골프장 3부라는 걸 왜 박정훈 대령한테 설득하러 오냐고.
네. 특사 김모 씨가, 예.
그런데 박 대령이 뭔 얘기인지 알아듣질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그 특사가 누굴 찾아가냐 하면 박정훈 대령 인관 동기들이 있어요. 그 왜 학사
81기. 예, 예, 예.
그 동기회장을 찾아가.
예.
그래서 또 3부 설명을 하는 거야.
아, 이게 골프 3부다. 이 특사는 누가 보낸 거예요?
거기 그 경찰 출신하고 송모 씨 그 경호처 출신으로 돼 있어요.
네. 예. 예.
그분들이 저 이 3부를 그렇게 설명해 줘서 내가 왔다.
송모 씨가. 예.
뭐 여기 이종호 씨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송모 씨는 이종호 씨하고 연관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당연히 같은 뭐.
네.
그러니까 이종호 씨도 이종호 씨 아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특사를 보낸 게 이종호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랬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예요. 왜 박 대령을 설득하려고 그랬냐 하면은 박 대령 뭐 이거 관심도 없었을 거예요. 그랬는데 그 박 대령 변호인에서 지금까지 모든 정보가 다 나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변호인한테 알려달라는 뜻일 수도 있는 거지. 그 변호인한테 잘 알려준 김종대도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판을 좀 교란시키기 위한 거였다. 정보 교란.
예, 그래서 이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이 3부에 화들짝 놀라. 그리고 그 카톡방에서 3부 얘기하니까 다 알아들어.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뒤져봐야겠는데 이거 계좌를
<laughs>
자,
추적해봐야 돼. 자, <laughs> 설명 들어갑니다.
우리가 다시 요약을 하자면
자, 경제 전문가 김용남 의원의.
아까 말씀드린 가설을 세워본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아까처럼 이종호 씨가 언급한 VIP가 김건희 여사면 다 설명이 돼요.
음.
그리고 그 3부가 골프장 3부가 아니고 삼부토건이면 또 설명이 돼.
네.
음.
왜냐하면 삼부토건은 대통령 부부와 깊은 인연이 있는 업체잖아요.
음.
알려진 바와 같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일종의 중신을 섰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삼부토건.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권의 최고 권력자와 밀접한 업체야.
예.
그래서 사실은 작년 5월에 우크라이나 종전 이후 재건 사업에 우리나라 건설업체 중에 가장 먼저 삼부토건이 MOU를 맺었다고 뉴스를 봤을 때 다들 삼부니까 저게 가능하구나. 왜냐하면 현대건설이나 뭐 GS건설이나 이런 그야말로 덩치가 훨씬 큰 업체가 아니고 사실은 건설업체 중에도 덩치나 해외 진출의 어떤 실적이나 보면 조금 순위가 많이 떨어지는 삼부토건이 저렇게 종전 이후에 누가 봐도 종전 이후에 재건 사업이라는 건 사실은 순수하게 비즈니스로 접근한다기보다는 국가 대 국가 간의 어떠한 협력 내지는 그런 게 없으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업은 아니잖아요.
네.
그때 삼부토건이면은 그래서 우크라이나 종전 사업도 MOU 체결 소식이 그때 시장의 신뢰를 받고 주가가 이렇게 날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물론 그 주가가 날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이 또 그 정보를 미리만 알았다면 많은 경제적 이익을 봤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3부가 삼부토건이면 또 다 설명이 돼. 근데 골프장 3부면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된다.
이걸 어디부터 다시 읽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그렇죠. 예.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삼부토건은 그냥 건설회사 삼부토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 삼부토건의 조남욱 회장하고 김건희 여사하고 인연이 있고요.
네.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중매를 했다고 해야 됩니까? 소개를 했다고 해야 됩니까? 어쨌든 이제 그 소개한 사람이 삼부토건의 조남욱 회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죠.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예사스러운 건설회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접근해 볼 필요도 있는 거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그러면 더, 예, 예,
아니, 한마디만 더 붙이게. 그래서 3부 내일 체크하고 하면서 골프 모임을 취소합니다. 그때가 13일인데 이틀 후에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 부인이 한국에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저기 김건희 여사하고 여사 정상회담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사는 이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해 깊숙이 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시 이틀 후에 5월 17일 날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사업을 정부가 발표합니다. 근데 그 다음 날이 삼부토건 값이 천정을 뚫는 수직 상승의 시작점이에요. 여기서 주가가 이제 수직 상승을 해가지고 7월에 급기야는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갑니다. 그 유럽의 나토 정상회담 끝나고 폴란드를 경유해서 우크라이나를 가가지고 젤렌스키하고 정상회담 하는데 이때 더 치솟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도 한동안 이 저기 워낙 힘이 좋아서 8월까지 계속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 카톡방이 있던 시점에 1,000원대가 8월에 정점에 5,000원대까지 올라가죠.
오.
그러니까 거의 4배.
와. 네.
4배. 아주 뭐 최고의 수익성이죠. 그래가지고 4배까지 올라가는데 물론 그러다 9월에 조금 다시 떨어지면서 조정기를 걷는데 지금도 버티는 힘은 좋아요.
네.
자, 요거라고. 그런데 하필이면 골프 모임이 이 저기 뭐냐 5월 26, 27, 28하고 6월 2, 3, 4인데 이때가 저기 주식 수직 상승에 시동을 걸어가지고 한참
와, 딱 떨어지네.
올라가는데 내가 이거 중요한 체크해야 되는데 골프장을 어떻게 가?
예. <laughs> 골프 칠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예?
돈 벌어야죠.
주식이 돈 벌어야지.
내가 골프장을 어떻게 가?
예.
그런데 이제 그
골프를 갈 수가 없었네, 이종호 씨가.
바빠.
바빠.
그런데
<laughs> 지금 돈이 막 들어와. 예? 어딜 가, 그죠?
그런데 그 저기 요렇게 해서 이제 그 뒤로 그 막 골프 이렇게 되는데 최근에 그 언론에 공개된 녹취록을 보면은 그때 가려다가 못 간 거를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요, 이종호 씨가.
네. 어떤 겁니까?
아, 그래서 아, 성근이 임성근이 우리 그때 보러 가려 그랬었잖아.
네. 예, 예.
이러면서 사성장군 얘기가 나와.
아, 그 녹취록에 나온 내용 중에 일부가 그런 거죠?
예. 예.
예.
그게 작년 녹취록이에요.
예, 예.
작년 녹취록.
8월 9일.
뭐 그쯤 돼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아, 내가 <laughs> 삼부 때문에.
예.
예, 근데 그때 우리 원래 가려고 했던 거야. 그리고 성근이 알잖아. 성근이 뭐 이러면서 그 저기 임성근이 그때 보려고 가려고 그때 사실은 갔었어야 됐다는 거지.
예.
이 말의 취지는.
네.
아, 그런데 우리 못 갔잖아. 이렇게 얘기한 게 있는데 그때가 그 제보자가 저기 그 이종호 씨한테 채해병 사건이 터지고 그 선배님 전에 그 왜 일사단 가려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단장 난리 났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의 표명 못하게 했어 이런 거고 며칠
그러니까. 예. 예. 내가 사표 낸다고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 그래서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말라.
그렇지 그
VIP한테 얘기를 하겠다고 그랬지. 원래 그거, 여기서 그거는 임성근 별 3개 달아주려고 했던 거잖아. 뭐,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포항에 가서 임성근이 만나기로 했는데 이건 문제가 되니까 이 땡땡 사표 낸다 그래가지고 내가 못하게 했거든. 뭐 이러면서 별 4개 만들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일사단 이게 저 삼부 때문에 안 된 거고 그때 원래 가려고 했었다는 걸 다시 다 이게 재확인을 해주는 거고 그 뒤에 가가지고 이제 그 뭐 더 구체적인 얘기가 나와요.
네네.
그러니까 요 일련에 보면은 도대체 이종호하고 삼부가 무슨 관계냐.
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관심을 좀 두셔야 되고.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은연중에 진실이 나왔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VIP는 김건희 여사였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VIP를 우리는 통상 대통령으로 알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 그거는 사정을 잘 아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죠.
어떻게 봐야 돼요?
요새는.
예, 뭐 요새는.
요새는 정말 사정을 깊숙이 잘 아는 사람은 VVIP가 누군지는 대충 다 알잖아요.
예. VVI. 예.
그러니까 이 주가 말씀을 주셔서 그걸
예, 뭐 그렇죠.
음.
조금 설명을 드리면, 자, 좋은 호재가 터졌어요. 그러면 하루 아니면 이틀 정도는 상한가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상한가는 30%가 상한가잖아요. 그러니까 1,000원짜리 주식이 상한가를 치면 그다음에 1,300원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다음 날은 1,300원에 또 30%니까 390원 정도가 더 오른 1,690원 정도가 갈 수 있는데,
30분.
네.
사실은 우크라이나 종전 후 재건 사업에 참여한다는 것은 일단 종전이 안 됐잖아요.
예.
어? 그 전쟁이 언제 끝나? 끝날 수도 있지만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몇 배씩 뛸 수 있는 호재는 못 됩니다.
음.
왜냐하면 전쟁이 끝난 것도 아니고 지금 언제 끝날지도 객관적으로 알 수도 없는 거고, 그냥 끝나게 되면 재건 사업에 삼부토건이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이기 때문에.
네. 음.
근데 이거를 몇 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려면요, 세력이 있어야 돼요.
네.
주춤하고 다시 떨어질 것 같으면 다시 그 사이에서 주가를 올려주는 자기네들끼리 통정 매매도 하고 최고가로 주문도 넣고 하는 세력이 받쳐줘야 사실은 이 정도 호재, 이게 그러니까 언제가 될지 불확실한 정도의 뉴스 갖고 몇 번씩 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제 말씀은 뉴스만 갖고는 이렇게 몇 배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호재는 아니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네.
저도 그때 그 일로 방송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사업들 자료를 쭉 뽑아 보니까 뭐 몇 천조 사업이더라고요.
예.
몇 천조
음.
금액은 많이
사업인데, 예.
네.
풀려졌죠.
그런데 그때
네.
네.
미국의 컨설팅 회사가 우크라이나에 다 들어와서 거기서 다 주도하더라고.
음, 음. 네.
그러니까 대통령하고 MOU를 뭐 맺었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그때 영업사원으로 그래서 뭐 대통령이 원전, 방산, 인프라 이렇게 찍으면 자기가 500억 달러 수주하겠다고 떠벌릴 때입니다.
음. 네. 예.
그래서 거기서 폴란드 가서 무기, 우크라이나 가선 재건 지원 이렇게 해가지고 국내 들어와서 이걸로 영업사원 그 프로파간다를 이걸 세게 걸었던 거라고 이때 당시가.
예. 네, 네, 네. 네.
그런데 나는 이게 적절치 않다고 봤거든요. 전쟁터까지 가가지고 저기 남의 나라 국민 죽어나가고 지금 세계가 어떻게 보면은 이것 때문에 전부 공급망 위기에 이 몸살을 앓는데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다는 이미지가 이게 무기 수출해서 좋고 재건 지원 맡아서 좋고 이게 국가의 격에 맞냐.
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은 갔다 와서 어느 순간에 조금 이렇게 뛰어나도 되는데 너무 도취돼 있는 거야 이 양반들이.
예.
난 그거 좀 위험하다고 봤어요 사실은.